안녕하세요, 맥스개미입니다. 어제 종가 베팅으로 서울가스 들고 온 거 매도 걸어놨고, 오늘은 시가 베팅만 한 네다섯 종목 할 생각이고요. 미래나노텍부터 백만 원씩 매수할게요.
주문 접수 완료.
한미글로벌, 선익시스템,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현대에버다임, 이렇게 네 종목.
주문 접수 완료.
고려, 고려아연은 생각보다 갭이 떠가지고 일단 패스하고요. 네 종목 대응하겠습니다. 어제 시간에서 살만한 종목이 없어가지고 오늘 시가 베팅만 그냥 네 종목 하고요. 초반에 수익이 나면 좀 좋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네 종목 다 체결됐고요. 한미글로벌이 시작하자마자 눌리거든요. 이거는 더 눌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절반 매도 걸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본전 약간 아래 매도 걸어놓고 지금 튀어오르는 선익시스템 이거 정리할게요. 조금씩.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와씨, 튀어오를 때
주문 접수 완료.
생각보다 강해가지고 기다렸더니 지금 본전까지 내려오려고 하고요.
주문 접수 완료.
한미글로벌은 이럴까봐 절반 덜어낸 거예요. 자, 선익시스템 정리할게요. 조금씩.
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또 절반의 절반. 아, 시가까지 내려왔죠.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거의 다 정리했고요.
선익시스템 거의 올라올 만큼 올라온 것 같아서
주문 접수 완료.
여기서 남은 거 전량 매도하고 다른 종목 대응하겠습니다. 장대 양봉 길게 나왔는데 초반에 좀 빨리 정리한 게 좀 아쉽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럴 때. 미래나노텍은 기다렸더니 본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자, 다시 이만 칠백 원을 향해 올라가거든요. 이게 갈 종목이었으면
주문 접수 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까 계속 위로 갔어야 돼요. 지금 올라갈 때 조금씩 매도할게요. 이만 칠백 원을 향해 가고 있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접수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거의 다 정리됐습니다. 현대에버다임은 절반 손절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지금 현대에버다임이 완전 무너지고 있거든요. 전일 고점도 깨고 지금 지지라인 다 깨고 손절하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팔천팔백오십 원에 살짝 반등 나오는 구간에 매도 걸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손절됐습니다. 오늘 아 현대에버다임 때문에 지금 실현손익 다 까먹고요. 백사십 원 수익이네요. 선익 시스템으로 수익 난 거 현대에버다임으로 다 퍼주고 이렇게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일단 오전 매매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십일월 사일 금요일장 마감됐고요. 저는 오늘 구만 원 정도 수익으로 마감했습니다. 벌써 한 주가 다 갔네요. 한 주 동안 고생하셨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